안녕하세요. 당신의 잠자리를 행운의 충전소로 만들어드리는 루나디움의 루나입니다. 우리가 하루 중 3분의 1을 보내는 공간, 바로 침실, 즉 안방입니다. 풍수지리에서 안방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곳이 아닙니다. 고단했던 하루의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내일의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애정운을 새롭게 충전하는 가장 신성하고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토록 중요한 안방에 나의 운을 깎아내리고 건강을 해치며 부부 사이에 금슬까지 갈라놓는 흉한 물건들이 놓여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아무리 자도 피곤하고 이유 없이 배우자와 다투며 벌어온 돈이 모이지 않고 새어나가는 일이 반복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무심코 안방에 두었다가 인생 전체를 망가뜨릴 수도 있는 안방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잠자리가 운을 깎아먹는 흉한 공간이 아니라 복을 만들어내는 명당이 되길 원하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침대를 정면으로 비추는 거울입니다. 안방 풍수에서 가장 금기시되는 것이 바로 잠자는 모습이 비치는 거울입니다. 풍수에서는 잠자는 동안 우리의 영혼은 육체에서 빠져나와 에너지를 재충전한다고 봅니다. 이때 거울이 침대를 비추고 있으면 거울 속에 또 다른 나와 에너지를 나누어 갖게 되어 기운을 온전히 충전하지 못합니다. 또한 거울의 차가운 기운이 부부 사이에 제3자의 개입, 즉 외도를 불러올 수 있는 최악의 기운을 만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부부 사이에 불필요한 오해와 다툼이 생기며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거울은 반드시 침대가 보이지 않는 곳으로 옮기거나 잠을 잘 때는 천으로 덮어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 머리맡에 어지럽게 놓인 전자기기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머리맡에 TV나 컴퓨터를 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자기기는 그 자체로 강력한 화의 기운과 전자파를 내뿜습니다. 수면 공간은 차분한 수의 기운이 필요한데 머리맡에 불의 기운이 가득하면 깊은 잠을 방해하고 신경을 예민하게 만듭니다. 이는 불면증, 만성피로, 두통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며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어 충동적인 결정으로 금전적 손실을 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기기는 최대한 침대에서 멀리 두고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물과 관련된 그림이나 물건입니다. 물은 재물을 상징하기에 좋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안방에서는 예외입니다. 안방은 운을 충전하고 지켜야 하는 공간인데 흐르는 물의 기운은 나의 건강과 재물, 애정운을 모두 밖으로 쓸어가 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어항이나 수족관은 물론 강이나 바다, 폭포 그림을 안방에 두는 것은 나의 운을 계속해서 외부로 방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재물이 모이지 않고 부부간의 애정이 식으며 건강이 쇠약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다른 사람에게 선물 받은 낡은 가구나 침구입니다.
오래된 물건에는 이전 주인의 기운, 즉 손때가 묻어 있습니다. 특히 잠을 자는 동안 무방비 상태가 되는 안방에서는 이 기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만약 이전 주인이 불행했거나 건강이 좋지 않았다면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잠자는 나에게 그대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몸이 아프거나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혹시 안방에 다른 사람이 쓰던 낡은 물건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가족 사진이나 돌아가신 분의 사진입니다. 거실과 달리 안방에 가족 사진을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여러 명의 가족 사진은 다양한 기운들이 섞여 잠자는 사람의 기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온전한 휴식을 방해합니다. 부부의 금슬을 원한다면 다른 가족 사진보다는 두 사람의 다정한 사진 한두 장 정도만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안방에 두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는 밤의 공간인 안방에 음의 기운을 극대화시켜 살아있는 사람의 생기를 빼앗고 운을 쇠하게 만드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여섯 번째, 너무 화려하고 거대한 조명입니다. 안방의 조명은 거실과 달리 은은하고 아늑해야 합니다. 천장 한가운데에 크고 화려한 샹들리에 같은 조명이 침대를 짓누르듯 달려있으면 그 아래에서 자는 사람은 심리적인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는 살기의 일종으로 잠자는 사람의 기운을 억눌러 사회적인 성공을 막고 건강운을 해치는 원인이 됩니다. 안방 조명은 작고 은은한 간접 조명이나 스탠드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일곱 번째, 침대 밑에 가득 쌓아둔 잡동사니입니다. 침대 밑에 비어있는 공간을 수납함처럼 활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침대 밑은 기의 순환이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이 공간을 쓰지 않는 물건이나 잡동사니로 가득 채워두면 기의 흐름이 막혀 탁한 기운이 고이게 됩니다. 이 탁한 기운은 잠자는 동안 그대로 우리 몸에 흡수되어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고 좋은 운이 생겨나는 것을 방해합니다. 침대 밑은 항상 깨끗하게 비워두어 좋은 기운이 원활하게 순환되도록 해야 합니다. 안방은 단순한 방이 아니라 내일의 당신을 만드는 신성한 제단과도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물건들을 지금 당장 치우고 당신의 안방을 건강과 사랑, 그리고 재물이 가득 충전되는 최고의 명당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